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영어 시간 열여덟 번째 시간, 어, 열여덟 번째 eighteenth time입니다. 어, 십팔 타임 아니고 eighteenth time이에요. 네, 발음 조심해야죠. 자, 오늘 지난 시간에 우리 dialogue 두 개를 다 끝냈습니다. Dialogue 두 개를 다 끝냈고요. 어, 지난 시간에 했던 dialogue 잠깐 보고 그 다음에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판소리 그 송소희 그 누나의 언니의 판소리 실력을 들었는데 어, 외국인들이 판소리도 좀 관심 갖기 시작했다는 거 정말 반가운 일이죠. 자, 그래서 she is listening to 판소리 했으니까 listening에서 listen to가 무엇 무엇을 듣다예요. 그래서 listen to. 어, 선생님 옛날 노래 중에 Listen to my heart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K-팝이 비티에스 전에 보아라는 그 여자 가수가 있었는데 엄청난 가수예요. 그 사람이 불렀던 Listen to my heart, 나의 심장을 들어봐. 어, 나의 심장 소리를 들어봐. 뭐 이런 거겠죠. Listen to. She is listening to 하니까 뭐 ing가 붙었기 때문에 나는 듣는 중이야. 뭘 들어? 판소리를 듣는 중이야. 근데 판소리는 어떻게 생겼다? 어, 기울임꼴로 됐다. 기울임꼴은 그 나라 고유의 말들을 그 나라 고유의 단어들이죠. 그 나라 고유의 단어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냥 그대로 소리 나는 대로 쓴 것들은 다 무조건 이런 식으로 기울여줘야 됩니다. 그 다음 I know about it. I know about it. 나 그것에 관해 알아 라는 답변이죠. Yes, I know about it 하면은 나 그것에 관해 알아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냥 I know it이라고 해도 돼요. I know it 이러면 됩니다. 근데 about it이 붙으면 좀 더 왠지 자세히 한다 이런 느낌의 뉘앙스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 It's Korean traditional music. 그것은 한국인의, 한국인 아니면 한국어 아니면 한국인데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이야. It's Korean traditional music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오 번이 조금 많이 쓰인다 그랬는데 How did you know that? 어떻게 알았어? How did you know that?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 깜짝 놀라면서 하는 거 알죠? 어, 엄마가 야, 너 일로 와봐. 너 오늘 시험 빵점은 넘어가고 이십 점 맞았다며. 그러면 엄마 어떻게 하셨어요? How did you know that? 그렇죠. How did you know that? 뭐 you는 뭐 엄마한테도 쓰고 다 쓰는 거니까 외국은 뭐 그런 게 없잖아요. How did you know that? 어, 엄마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이렇게 되는 거. Try one. Try one은 뭡니까? 어, 한번 먹어봐, 한번 시도해봐 이런 뜻입니다. Try some이라고 해도 됩니다. Try some 아니면 try one 둘 다 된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오늘 아 오늘이 아니죠. <laughs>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고요. 어, 오늘은 이제 어, dialogue dialogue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Dialo 아 dialogue래. 미안해. Textbook 교과서죠. 교과서를 펼쳐주세요. 교과서 백이십오입니다. 백이십오, 백이십오 쪽이에요. 네, 백이십오 쪽. 어, 백이십오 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dialogue 백이십오 쪽에 listen and do부터 가겠습니다.
Listen and do.
잘 듣고 내용이 알맞은 그림에 동그라미를 해봅시다 라고 했죠. 잘 듣고 듣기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듣기 먼저 한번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 물론 귀를 좀 후벼도 됩니다. 귀를 좀 후벼서, 어, 선생님도 지금 귀가 간지럽거든. 자, 귀를 좀 후벼서 누가 내 얘기하나? 자, 귀를 귓밥을 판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갑니다. Number one.
One,
Do you know anything about yakgwa?
Yes, I know about it. It's a Korean traditional cookie.
한 번 더. 아, 여기 동그라미 고르는 거죠. 둘 중에 하나.
one,
Do you know anything about yakgwa?
Yes, I know about it. It's a Korean traditional cookie.
네. 그 다음 number two.
two,
Do you know anything about pansori?
No, I have no idea.
It's Korean traditional music.
한 번 더.
two,
Do you know anything about pansori?
No, I have no idea.
It's Korean traditional music.
네, 뭐 여기 둘 중에 고르는 거. 그 다음 마지막 number three.
three,
Do you know anything about Hangul?
Yes, I know about it. It's the Korean alphabet.
한 번 더.
three,
Do you know anything about Hangul?
Yes, I know about it. It's the Korean alphabet.
자, 이렇게 세 개 갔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볼, 정답 한번 알아볼게요. 이건 뭐
one,
Do you know anything about yakgwa?
Yes, I know about it. It's a Korean traditional cookie.
약과지요. 쿠키죠. 쿠키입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과일이죠. 식혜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이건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화, 하회탈, 하회탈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어, mask of 하회 이런 식으로 mask of 하회 뭐 아니면 그 탈이란 게 보통 마스크이기 때문에 어, 더 이상 뭐 다른 말이 없습니다. 하회탈. 그 다음 number two.
two,
Do you know anything about pansori?
No, I have no idea.
It's Korean traditional music.
자, 판소리겠죠. 판소리인데 요걸 하게 되면 뭡니까? 줄타기. 줄타기를 영어로 보면 뭐라고 할까요? 줄타기 이렇게 해도 되지만 어, 웬만하면 이거는 riding rope라고 해도 되겠네. Riding rope, 줄타기. 줄타기. Rope riding 뭐 이런 뜻으로 riding rope 아니면 rope riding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로프를 타는 거잖아. 그지? 아니면 아니면 뭐 그 로프를 밟고 걷는 거. Walking rope. 뭐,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삼 번.
three,
Do you know anything about Hangul?
Yes, I know about it. It's the Korean alphabet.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니라 한글이니까 It's Korean alphabet이니까 요거겠지요. 네. 자, 세 개. 이건 그냥 알파벳이고, 그죠? Normal 알파벳입니다. 보통의 알파벳. 자, 이렇게 해서 listen 좀 가볍게 풀어봤고요. 이번에는 reading으로 가겠습니다.
Read and do.
자, 페이지는 백이십팔입니다. 백이십팔 쪽이고요. 어, 이거 좀 헷갈려 보이는데 사실 헷갈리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돼요. 얘가 뭐라고 물었고, 얘가 뭐라고 물었기에 얘가 답했고, 얘가 뭐라고 물었기 때 얘가 답했는데 이거 좀 웃기네. 고누놀이. <laughs> Do you know anything about 고누놀이? 자, 한번 시작해 보세요. 시작. 일 분 주겠습니다. 자, 됐나요? 선생님 뭐 고르는 거. 일 번. 아직 안 됐다고 하면 안 되지. 아, 선생님 요새 좀 그, 요새 운동을 좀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데 집에서 이제 막 이렇게 팔굽혀펴기랑 막 그 아령 같은 걸 드는 걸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좀 이제 어, 그 알잖아요. 아, 여러분들은 모르나? 어, 막 온몸이 땡겨 죽겠어 지금. 막 그냥 좀만 꾹꾹 누가 눌러도 온몸이 그냥 근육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날씨가 좋아지니까 운동을 다시 좀 해야죠. 여름엔 더워서 못했는데 어, 이런 때 운동을 해야 됩니다. 자, 일 번 number one. 어, Do you know anything about 약과? 어, 이거 바로 일 번이네 이거. 그죠? 이건 바로 일 번입니다 이게. 음, 그러니까 yes, I know about it. It's a Korean traditional cookie. 그거 한국의 전통적인 과자야, 맞잖아요. 그 다음 Do you know anything about 한글? 한글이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엥? 모르는 표정 짓죠. 바로 No, I have no idea가 되겠습니다.
No, I have no idea.
아이고, 눌렀더니 소리가. 그 다음 Do you know anything about 고누놀이? 고누놀이. <laughs> 그랬더니 Yes, I know about it 하면서 It's a Korean board game. Korean. 선생님 그 보드, 보드게임 맞아요? 맞지. 보드게임이잖아 그거. 어? 다 그냥 판때기에다 하면 다 보드게임입니다. 고누놀이 판때기 있잖아요. 자, 그래서 It's a traditional Korean board game이 되겠네. 나중에 하게 되면은. Read and 했습니다.
Write and do.
와우, 이거는 뭐, 야, 이거 너무 쉽잖아. <laughs> 색깔을 다 지정해 주면서 하면 뭐, 여기 비빔밥 나오네. 자, 빨리 지금 풀어주세요. 일 분 또 주겠습니다. Ready, start. 따라라라라라라. 라라리라라라라. 어, 선생님 심심할까봐. 리라라라라라라라. 리라라.
자, 되나요? 네. 자, 그러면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록색이니까 do you know, do you know가 여기 들어가야 되고 do you know, 어, do you know까지 그냥 해, 나와버렸네. 선생님, do you know까지 나왔어요. Anything 다음 뭐가 됩니까? 비빔밥에 관해서니까 about. 어, 이거 뭐 파란색. 아니, 너무 쉽다. 진짜 선생님. 뭐 너무 쉬운데. No! 그래도 여러분들 써봐야 되니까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해야지. 죽어도 안 해. 알죠? 알아요, 선생님도. I know about it. You shouldn't do anything. 어, 아무것도 안 할 거란 걸 알고 있어요. No, I have no idea죠. 나 생각이 없어가 아니라 나 딱히 생각이 없어. 딱히라는 말이 하나 들어가는 거랑 안 들어가는 거랑 차이가 엄청나죠. No, I have no idea. 그 다음 삼 번. Yes, I know about it. Yes, I know about it. 그래, 나 그것에 관해서 알아. 어, 그래, 나 그것에 관해서 알아. 이런 뜻이죠. 음, 그러면 당연히 어, 어, 이건 뭐야? 그냥 쓰는 거네. 그다음 It's the Korean alphabet. 이건 그냥 쓰는 거고 It's the Korean alphabet까지 여기 나왔었습니다. 알파벳 이제 스펠링 알아야죠. 알파벳. PH 발음은 F 발음입니다. 알파벳이 아니라 알파벳입니다. 알파벳, 알파벳. 이렇게 된다는 거, 알파벳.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제 write and talk까지 갑니다. 오늘도 백삼십 쪽이에요.
Write and talk.
백삼십 쪽에 어, 어우, 재밌는 거 많이 나오죠. 오늘은 또 비빔밥 좀 알아볼까요? 우리 비, 비빔밥, 비빔밥 먹는 거. 비빔밥 맛있잖아. 선생님 정말 좋아하는 게 어제 메뉴로 나왔던 잔치국수. 잔치국수랑 비빔밥 정말 좋아해요. 둘 다 먹고 배 터지죠. 어, 여러분들도 지금 침이, 침으로 입이 터질라 그럴 것 같아. 자, 이거 먼저 어, 일 번과 이 번이네요. 일 번과 이 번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Write and talk.
일 번과 이 번 지금 빨리 시작해 주세요. Ready. 선생님, I'll give you two minutes. 이번에 이 분 줄게요. 시작.
자, 이 번도 해주시고, 이 번도.
Write and talk.
어, 요새 날씨가 너무 좋죠. 어디 나가고 싶은 친구들이 많을 텐데, 아유, 어디 좀 서울 구경, 서울이라도 한번 나갔다 오고, 아니면은 또 어디 있습니까? 분당, 분당도 괜찮고, 용인, 용인도 괜찮고, 어, 또 하남, 하남도 괜찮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구역이. 근데 항상 코로나 조심해야 되고, 사실 선생님은, 어, 쉽게 나가란 말은 못해요. 근데 그냥 여러분들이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마스크랑 이런 방역 꼼꼼히 한 다음에 나가는 건 좀, 음, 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야 뭐 괜찮지만 여러분들도, 응? 또 우울한 사람들 있잖아요. 코로나 black이라 그랬잖아요. 코로나 blue를 넘어서 이제 코로나 black. 막 사람들이 화가 나는 단계인 거야. 코로나 black. 완전 좌절 단계. 좌절과 분노가 휩싸이는 코로나 blue를 넘어서 black이래. 그럼 어떻게 되려나? 이제 더 이상 black 말고는 없잖아. 응? 하, 그 전에 빨리 나와야 되는데 문제입니다. 자, 일 번 갈게요. 이제 시간 됐으니까. Do you know anything about 비빔밥? 너 비빔밥에 관해 아니? Do you know anything about 비빔밥? 비빔밥에 관해 아니? 그랬더니 어, 친구가 Yes, I know about 뭐겠습니까? 그렇죠. 비빔밥을 그대로 쓰면 칸이 부족하네. 뭘 어떻게 해야 돼? Yes, I know about it. About it. About it입니다. 그것에 관해 알고 있습니다. 딱 두 글자로 끝내주지. 그 다음 또 말하죠. 그러면 어, 너 약과에 관해 알고 있니? Do you know anything about 약과죠? Do you know anything about 약과? 그랬더니 Yes, I know about it. 어, 이것도 뭐 쉽겠네. 이번에 about 거지. 점점 이게 길어지는구나. 그럼 이번엔 또 세 글자 쓰는 거니까 이건 너무 쉽죠. Do you know anything about King 세종? 예, 어, 이거, 이거 위험했다. Yes, I know about him. 그게, 그것에 관해서가 아니라 그 남자에 대해서 알아야죠. 이제 him이 들어가야 된다. 이건 좀 헷갈릴 수 있겠네. 이거 굉장히 좀 조심했어요. 그녀에 관해서 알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I know about her. 그죠? 우리에 관해서 알아. 그러면 us. 너에 관해서 알아요. I know about you. 어, 나에 대해서 알아요. I know about me. 이런 거 다 옛날에 배웠어요. 선생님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일부러. Number two 갈게요. Number two. Number two입니다. 자, 어, 이건 뭐 또 쉽죠. Do you, 이거 판소리를 보고 지금 그림을 볼게요. Do you know죠. Do you가 들어가고. 그 다음 이 번에서 그러면 No, I have no 아, 아니야. 나, 어, 생각이 없어. I have no idea. 그 다음에 그러면은 또, 어, I, 뭡니까? 어, I know about 판소리. 나는 알아. It's Korea가 아니라 Korean traditional music까지 이제 외워야 돼. 이제 외울 수 있어야 돼. 이 구절 이거 외우는 거 너무 쉬울 텐데. 쉽지 않나? 자, 그 다음 reading box입니다. 스토리 박스가.
Reading box.
Wow, Let's play 피구입니다. 이거 좀 굉장히 어려워서 사실 선생님이 어려운 단어들이 좀 나왔길래 선생님이 어, 빨리 했습니다. 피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그렇죠. 피구라고 이렇게 기울임꼴로 쓴 거는 바로 우리나라에 피구가 있다는 소리야. dodgeball이 피구인데 선생님 왜 피구가 이렇게 있어요? 한번 보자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Yes. 아, 교과서 백삼십이 쪽이에요. 교과서 백삼십이 쪽 들어갑니다. 시작.
Let's play Pigu.
Do you know anything about Pigu?
No, I have no idea.
It's a fun game with a ball.
Okay, tell me more about it.
Make two teams, Team one and Team two. A player on Team one throws a ball at Team two.
Minho, throw a ball.
Okay.
Oh, the ball hit me.
Jisoo, you are out.
Oh, I see. Pigu is like dodgeball in the U S. We play it with many balls. Players run to the balls and throw balls at each other.
Pigu and dodgeball are fun.
Let's go out and play.
자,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럼 한번 대본을 보도록 할게요. 피구가 다른 점 있죠. 그죠? dodgeball이랑. 자, 우리 피구는 우리나라 고유의, <laughs> 고유의 단어가 되어버렸어. 피구. 이렇게 씁니다. 피구. 좀 신기하네. Pig, 돼지에다가 u를 붙인 것 같아. 자, 그래서 말합니다. 비원, 보이원이.
Do you know anything about Pigu?
시작. 피구에 관해 너 알고 있니? 그렇지. 그랬더니
No, I have no idea.
아니야, 나 생각 없어. 딱히 생각이 없어. 그죠? 그랬더니 어, 이제부터 좀 어려워지네.
It's a fun game with a ball.
시작. 그것은 재밌는 게임이야. 어, fun game까지만 해봐. 이거 보이지 않고 It's a fun game. 그거 재밌는 게임이야. It's a fun game. 재밌는 게임이야. 그랬는데 뭐야? With a ball. 볼과 함께하는 재밌는 게임이야. 볼과 함께하는 공 하나랑 하는 거야. 어, 볼? 볼 공 하나잖아. 어, ball입니다. 그랬더니 얘가 이러죠.
Tell me more about it.
시작.
Tell me, 나에게 말해줘. 나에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테테테테테 tell me. 이 노래가 유행했습니다. Tell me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아무튼 tell me more about. More이 뭡니까? 더. 나에게 더 말해줘. 뭐에 관해서? About it. 그것에 관해서. 나에게 그것에 관해서 더 말해줘. 나한테 그것에 관해서 더 좀 말해줘라. Tell me more about it. 나에게 그것에 관해서 더 말해줘 라는 뜻입니다. Tell me more about it. 그 다음 그랬더니 어 이제 설명을 규칙을 하죠. 뭐라고 합니까?
Make two teams, Team one and Team two.
어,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쉼표가 있죠. Make two team. 팀 두 개의 팀들을 만들어라. 팀 원과 팀 투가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A player on Team one throws a ball at Team two.
어떤 플레이어, 어, 한 명의 플레이어, a player. 근데 누군 어디 들어가는 겁니까? On team one. 팀 원 위에 있는, 팀 원에 속해 있는, in이라고 해도 되고 on이라고 해도 됩니다. A player on team one. 팀 원에 속해 있는 플레이어가 throws, 공을 던져. A ball. 공 하나를 던지죠. A ball입니다. 계속 공 하나를 던져요. 누구한테? 어디 어디를 향해서. At team two. 팀 투에게, 팀 투에게. 팀 투에게 던져. 근데 이거 throw to로 해도 될 것 같은데. 팀 투로 던져. to, at이나 to나 상관없을 것 같은데. Throw a ball to the team one, team two 이럽니다. 볼을 팀 투에게 던져버렸어요. 그랬더니 어, 민호 throw a ball, 볼 던졌더니 오케이 하고 던졌잖아. Throw a ball, 볼을 던져. Throw가 던지다니까. 그러면서 oh, the ball hit me. 어, 볼이 나를 때렸네. 볼이 나를 때렸어. 그럼 뭡니까? You are out. 너 아웃이야. 너 밖으로 가. You are out. 너 아웃이야. 그치? You are in 아니고 you are out입니다. 볼에 맞았으니까 밖으로 나가야죠. 그랬더니 oh, I see.
Pigu is like dodgeball in the U S.
시작. Like는 뭐냐면요. Like는 여기서는 좋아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Is like가 같이 들어갑니다. Is like는 무슨 뜻이냐면은 뭐뭐와 닮았어요. 여기 원래는 좋아하다라고만 해야 되는데 is가 같이 들어가면 이건 다로 끝나는 말이 아니게 되는 거잖아요. 이 like는 좋아하다라는 뜻인데 원래는 여기 이미 is가 있어. 뭐뭐입니다라는 is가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게 like가 되겠어. 그죠? 좋아하다가 아닙니다. 따라서 뭐뭐와 닮은, 유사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피구 is like가 되면 피구는 뭐뭐와 닮았어 이런 뜻입니다. 어? 그래서 어, is like로 하게 되면 뭐뭐와 닮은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뜻 비슷한 게 alike도 있고 similar도 있는데요. 그런 건 굳이 안 따지고 피구 is like dodgeball. dodgeball과 닮았네. 미국에서 in the U S. 미국엔 dodgeball이 있는 거지. 근데 미국의 dodgeball은 규칙이 좀 이상해. 볼게요.
We play it with many balls.
아, 이거 봐. We play it. 우리는 그것을 함께 하는데 with many ball이. 아까는 a ball이었잖아. With a ball이었는데 이번엔 many balls. 공이 여러 개가 굴러다니는 거야. 코트 안에. Many balls. 그러면서
Players run to the balls and throw balls at each other.
그렇지. 공을 먼저 줍는 사람, 막 공을 우르르 주면 계속 던져. 그러면은 그냥 던지면은 상대편 다른 사람에게 던지는 거지. 우르르 던지면 그냥 맞추는 거야. 그것도 맞추는 건 맞추는데 공이 여러 개다. 그죠?
피구 and dodgeball are fun.
Each other이 서로니까 서로에게 맞추는 거지, 던져서. 그거 다 둘 다 재밌대. 그죠? 피구 and both, 아, 피구 and dodgeball are fun. Both are fun으로 다 바뀌어도 됩니다. Both 둘 다. Both are fun. 둘 다 재밌어. 뭐 이런 뜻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Let's go out and play.
그래, 밖으로 나가서 놀자. Let's go out and play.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 Let's go out and play. 밖에 나가서 놀자까지.
Reading box.
와우, 이거 굉장히 어, 좀 했죠.
After you read.
자, 그럼 빨리 일 번, 이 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선생님이랑 좀 같이 풀어볼게요. 아, 그래, 알았어. 시간 줄게. 풀어봐. 일 번. 자, 그러면 we play 피구 with many balls. 피구는 매, 많은 볼들과 함께 하는 거야. 아니죠. False입니다. Dodgeball is like 피구 in Korea. 다지볼은 피구와 닮았어. Is like. 닮았어. 피구와 유사해. 코리아의 피구, 한국의 피구와 닮았어. 맞죠? True입니다. 다지볼은 피구와 닮았어. 그 다음, 어, 이걸 일기로 썼나봐, 켈리가. 그렇죠. 시월 십칠일 날, 토요일인 날. Today I played 피구 with 호산. 호산이. 호산이와 나는 피구를 했어. Do you know anything about 피구? 너 피구에 관해 아니? 이러면서 피구에 관해 설명해 주는 식으로 일기를 쓰고 싶어요. 피구 is a fun game with 뭡니까? 많은 볼과 함께 하는 거야? 아니지. A ball과 함께 하는 거죠. A ball. 공 하나랑 함께 하는 겁니다. A ball. 그러면서 it is like, 그것은 뭐뭐와 닮았어? 바로 뭡니까? 미국의 it is like dodgeball in the 유에스입니다. Dodgeball in the 유에스. 그죠?
그 다음 we play dodgeball. 얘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dodgeball을 어떻게 놀아? With 뭐와 함께 놀아? 많은 공들과 함께 놀아야지. 그럼 이 피구는 공 하나하고 노는 게임이잖아. dodgeball은 공 여러 개와 노는 게임이다 라는 거. 여기까지. We play dodgeball with many balls까지 해봤습니다. 알겠죠? 됐습니다. 그 다음 뿅뿅뿅뿅
Wrap up A.
Wrap up A부터 해야 되는데, 아, 아무리 선생님이 파르르르 하고 엄청 빨리 왔어. 선생님이 사실은 엄청 일부러도 빨리 왔는데도 또 시간이 이렇게 있, 어, 시간이 오버돼. 왜냐면 뭐 다른 거 앞에 걸 풀라고 안 하고 그냥 이걸 해도 되는데, 문제는 그러면 이제 데이터 용량이 너무 넘어가 버려서 데이터를 줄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유튜브에도 막 올라가는 게 좀 힘들어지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웬만하면 이 시간을 안 넘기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어, 이거는 남겨두고 여러분들 지금 남은 시간에 그러면은 어, reading box에 이거를 다시 한 번만 좀 큰 소리로 읽어줬으면 좋겠어.
Reading box.
이거 큰 소리로 딱 두 번만 읽읍시다. 이거 큰 소리로 두 번만 읽어주면은 어, 뭐 여차하면 그냥 마음속으로 한번 읽고 큰 소리로 한 번만 읽어줘도 좋겠어. 그렇게만 하면은 시간이 거의 오늘 남은 시간 다 끝날 것 같아. 피구와 dodgeball의 차이점 굉장히 좀 재밌었고요. 선생님도 dodgeball은 dodgeball은 뭔 재미로 하나 모르겠어. 다음에 다음에는 한번 동영상으로 dodgeball 하는 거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네. Dodgeball 동영상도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는 activity 활동, 우리 좀 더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우리나라 문화에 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십 단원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아, 십 단원 마무리 지으려면 또 단원 테스트까지 봐야 되는구나. 단원 테스트까지 같이 보는 걸로 할게요. 알겠습니까? 네, 다음 시간에 봐요. See you next time. Bye bye.